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창세기 50장, 오늘 날주 본문 창세기 50장 말씀은 창세기의 마지막을 마무리해주는 장면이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창세기 50장에서는 두 명의 죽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요셉의 아버지인 야곱이 죽습니다. 물론 49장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숨을 거두니라고 하는 장면이 나오긴 하지만 그 이후에 일어나는 장례 절차에 대해서, 야곱의 장례 절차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사건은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는 정말 큰 사건이었죠. 야곱이 죽었다라는 것은 이 의미하는 바는 이 민족 역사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아무래도 야곱이 다른 이름으로 불린 것이 또 다른 이름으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받았던 것처럼 이 12지파의 실질적인 시조와도 같기 때문에 이러한 기간, 이런 곡하는 기간, 장례 기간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한 것으로 보입니다. 50장 5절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50장 5절. 요셉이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야곱의 죽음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50장 5절에 대해서 우리 함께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아버지가 나로 맹세게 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가나안 땅에 내가 파놓은 묘실에 나를 장사하라. 네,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네. 어디에 장사하라고요? 네, 가나안 땅. 지금 야곱이 어디서 죽었습니까? 예, 애굽 땅에서 죽었습니다만 야곱이 자신의 유언으로 어디에 묻어달라고 했습니까? 가나안 땅에 묻어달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묘실 어딘지 기억하십니까? 창세기 앞부분에서 아브라함이 사두었던 그곳입니다. 막벨라 굴입니다. 막벨라 굴. 아브라함도 여기에 묻혔고 조상 대대로 여기에 묻히기, 족장들은 여기에 묻히기 원했던 것입니다. 마치 이제 영국에 가면 영국의 아주 유명한 저명한 인사들이 묻히기 원하는 곳이 웨스트민스터 그 성당에 있는 사원에 있는 그곳이라고 무덤이라고 합니다. 거기서 묻히는 것을 명예롭게 생각한다고 하죠. 그런 것처럼 이 이스라엘의 족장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런 이 족장들은 바로 이 가나안 땅에 있는 그 막벨라 굴에 묻히기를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땅을, 가나안 땅을 허락하셨다라는 첫 번째 증거로서 막벨라 굴을 구매했던 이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야곱도 이렇게 원했고요. 우리 오늘 본문인 24절에 보시면, 우리가 읽었던 50장 24절에 보면 요셉이 또 죽습니다. 요셉이 죽습니다. 근데 요셉이 죽기 전에 또 우리 한번 22절과 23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0장 22절과 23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여 110세를 살며 에브라임의 자손 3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네, 요셉이 뭐 짧게 인생을 살다 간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110세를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아들 에브라임의 자손 몇 대까지 봤다? 3대까지 보았다. 그리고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다. 그러니까 요셉이 보고 간 자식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자녀, 후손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요셉이 먼저 죽습니다. 근데 요셉이 다른 형제들보다 먼저 죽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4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 그러니까 지금 창세기 50장에서는 아주 중요한 두 족장의 죽음을 기록하고 있죠. 야곱의 죽음 그리고 요셉의 죽음입니다. 그래서 이제 창세기가 이제 문을 닫습니다. 주요한 족장들이 두 명이 죽습니다. 그러나 죽음은 죽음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창세기 50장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세기 50장은 다음에 일어날 출애굽기 이야기를 이어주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죽을 것이나, 죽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요셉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죽을 것이나, 그 다음이 중요한 겁니다. 뭐라고 합니까? 우리 하나님이부터 읽어보겠습니다. 24절 하나님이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네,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죽었습니다. 네, 이삭도 죽었습니다. 그리고 야곱이 애굽으로 이사 와서 살다가 죽었습니다. 근데 그 또한 요셉도 이제 죽습니다. 요셉이 실질적인 12 그 형님들을 다 합쳐서 가장 실질적인 가장 노릇을 했죠. 예. 이 요셉도 죽습니다. 다 죽지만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의 역사가 애굽 땅에서 끝날 역사가 아니라 어디로 이르게 된다고요? 예. 하나님께서 이들을 어디로 이끄신다? 그 가나안 땅으로 이르게 하실 것이다. 누구에게 맹세하신? 바로 우리 선배들에게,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맹세하신 그 땅에 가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확신이 요셉 가운데 있었던 거예요. 그 하나님의 그 언약이, 약속이, 하신 약속이 계속해서 요셉 때까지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출애굽기에 보면 넘어가서 계속해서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되어서 가는, 물론 위기 속에 있지만, 위기를 경험하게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이 얼마나 신실하게 이루어지는 것인지 자세하게 출애굽기에서 또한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보면서 우리가 잠깐 작게 적용을 해보자면 우리의 형편에 맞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자녀들 있죠. 우리 자녀들 또한 우리가 먼저 죽게 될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우리보다 좀 더 먼저 살겠죠. 좀 더 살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어떤 것을 기대하겠습니까? 나는 요셉과 같은 고백이죠. 나는 죽겠지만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뭐 하시겠다? 돌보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 확신이 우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내가 죽게 이런 고민 해보시지 않습니까? 내가 죽으면 이 애들 어떡하지? 내가 죽고 나면 우리 자녀들 어떻게 하지? 우리 후손들 어떻게 하지? 라고 하지만 그것은 말 그대로 걱정일 뿐인 것입니다. 누가 이들을 돌보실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을 돌보실 것이다. 우리의 자녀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의 자녀들 또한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서 어디로 들어가게 하실 것이다? 가나안 땅. 바꿔 말하면 어딥니까? 하나님 나라. 이 땅에서부터 시작되는 어디요? 천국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작은 천국을 이 교회에서 경험하지 않습니까? 이 교회의 생활, 신앙생활이 재밌는 이유가 뭡니까? 여기서 우리가 미래에 갈 그 하나님 나라를 조금이나마 맛볼 수 있기 때문이고, 우리가 결국 또한 물론 여긴 또 완벽한 천국이 아니기 때문에 맛보았던 그 천국을 또 어떻게 우리가 완전히 경험합니까? 죽고 나서 가게 될 그 천국을 우리가 기대하는 것이죠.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 우리들이 먼저 걸어갈 그 길, 다음의 길을 우리 자녀들에게 이러한 길을 허락하게 되실 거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축복된 신앙생활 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음 날주 본문 찾겠습니다. 누가복음 3장입니다. 누가복음 3장. 누가복음 3장 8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3장 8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신. 네, 아멘. 지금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 창세기 50장에서도 아브라함 이야기를 했죠. 예. 이 유대인들은, 누가복음 이제 신약 시대에 들어오게 되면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핏줄상, 혈통상 자연스럽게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당연히 자신들은 구원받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말씀은 이제 세례 요한의 말씀이죠. 세례 요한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누가 진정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예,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사람입니다. 예, 회개에 합당한 열매. 그 사람이 진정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다, 바꿔 말하면 아브라함의 후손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능히 이 돌들로도, 돌이 뭡니까? 돌은 정말 무가치한 것 아닙니까? 길바닥에 차고 다닐 수 있는 게, 걸리는 게 돌인데, 심지어 뭐 개미 뭐 이런 것도 생물이 아니라 지금 무생물로 비유를 했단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무생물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와 같은 이방인들, 대한민국 이 한반도 땅에서 태어나고 자란 우리 이방인들은 이런 유대인들이 볼 때는 무가치한 존재 아니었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말 그대로 회개에 합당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역사를 실제로 이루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서 아브라함을 우리의 조상이다, 혈통상 피가 하나도 섞이지 않았는데, 물론 거슬러 올라가면 창세기 족보와 이 족보를 따라가다 보면 우리도 아브라함의 아담의 후손이라고는 할 수 있겠지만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은 아니잖아요. 아브라함의 후손은 아닌데 어떻게 우리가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불릴 수 있게 되는가? 16절 우리 읽겠습니다. 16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시. 자, 여기 말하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했습니다. 그분이 오시면 무엇으로 세례를 베푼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그리스도는 무엇으로 세례를 베푼다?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푼다. 그러니까 우리 이곳에 모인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은, 혈통상 아브라함의 후손은 아니지만 어떻게 해서 우리가 아브라함의 후손이 될 수 있습니까? 예, 성령으로 세례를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성령으로 세례를 우리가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또한 물 세례를 우리가 다 대부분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세례교인이실 텐데 물 세례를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예수를 주로 고백할 수 있다. 예수를 주로 고백한다는 자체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성령으로 세례를 받았다는 것의 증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그 증거를 우리가 확인하는 차원에서 물로 세례를 교회에서 받았지 않습니까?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 길을 걸어갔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는 말은 곧 바꿔 말하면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말이에요. 그것이 가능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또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21절과 22절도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3장 21절 22절 읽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릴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 것은 누구 때문입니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시기 때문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선포가 지금 하늘로부터 내려왔잖아요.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우리에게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기 전에 누가 성령 세례를 먼저 받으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성령 세례를 먼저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유일하신 독생자신 그분이 우리와 보다 먼저 성령 세례 받으시고 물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도 또한 성령 세례 받고 물 세례 받음으로 예수님을 뭐라고 할 수 있다? 나의 주님이시다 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인치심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아가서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이러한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4장 찾겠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고린도전서 4장 14절부터 16절까지인데 우리 14절부터 16절까지 읽겠습니다. 14절부터 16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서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네. 지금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이 편지를 쓰는 목적이, 막 앞부분에 보시면, 우리가 고린도전서 1장부터 앞부분에 보시면 막 바울이 혼내거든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 혼내는데, 그러니까 너희를 뭐 수치를 주려고 부끄럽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왜 혼낸다는 거예요? 너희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다? 14절, 사랑하는 자녀. 우리 부모가 자녀들을 훈계하지 않습니까? 예, 저도 요즘에 훈계할 일이 참 많아졌는데 훈계하잖아요. 예. 자녀기 때문에 훈계하는 거예요. 만약에 내 자식이 아니면 훈계해서도 안 되고 하기도 좀 그래요. 예. 괜히 했다가 욕 먹잖아요. 예, 내 자식도 아닌데. 그러니까 내 자녀니까 훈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인데, 그래서 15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그만큼 스승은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바울의 심정은 스승보다 더한, 물론 스승도 참 귀하지만 스승보다 더 높은 차원의 가 누구냐? 아버지, 부모라는 것입니다. 부모. 예. 부모가 많지 않아요. 그러면서 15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너희를 한 번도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는데 어떻게 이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너희를 어떻게 낳았다? 복음으로 너희를 낳았다라는 거예요. 우리 혜림교회 주일학교 반사들, 우리 교사들 계시는데 다 이러한 심정으로 사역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친부모는 아니지만 친부모보다 더한 마음을 가지고 내가 복음으로 너희를 낳았다라고 하는 이 심정으로 아이들을 섬기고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대하는 우리 자녀들 있잖아요. 우리 자녀들, 우리가 우리의 혈통, 혈육이지만 우리가 무엇으로 이 아이를 낳아야 됩니까? 한 번 낳는 수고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뭘로 낳아야 되는 거예요? 이 아이들을 복음으로 한 번 더 낳아야 돼요. 거듭남의 역사가 이 아이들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간절히 구하는 심정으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사역하시는 복된 혜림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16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부모, 자녀는요, 본받는 자가 되라. 이게 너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자녀는 부모를 닮게 되어 있습니다. 본받게 되어 있습니다. 행동 하나, 말 하나. 예, 제 아들만 봐도 제 부모가 하는 말을 그대로 따라하더라고요. 참 조심스럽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따라합니다. 행동 하나, 걸음걸이 하나하나 보면 아, 쟤가 누구 아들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을 정도입니다.
본받는 자가 되라. <coughs> 마찬가지로 복음으로 우리가 이 자녀들을 낳는다면 이 아이들은 우리의 신앙생활을 닮아라 닮아라 주일날 예배 나와라 하지 않아도 어떻게 되어 있는 것입니까? 알아서 본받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녀들이 되는 것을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는 복된 새벽 기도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렇게 이러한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해 주길 바라고요. 우리 또 주일학교 사역이 겨울에 있습니다. 아동부 겨울 성경학교, 청소년부 와 페스티벌, 이미 청년부 겨울 수련회는 끝났지만 등등 이러한 사역들이 계속해서 진행되는 것 가운데 여러분들이 이 사역을 기도와 그리고 여러분의 헌신과 이런 것 등등으로 동역하시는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각자 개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때가 되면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